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지난주부터 새로운 교회력으로 시작하는데 이번 교회력은 마가복음을 통해서 음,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간다고 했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소개하는데 아주 간결하게 소개합니다. 마가복음의 특징이 있어요. 복음서 네 개 가운데 가장 짧은 복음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 족보 이런 얘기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도직입적으로 예수님이 누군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단도직입적으로 예수님이 누군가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안 되는 구구한 설명이 필요 없는, 그분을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되는 특별한 사정이 마가에게 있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인 것이죠. 여러분에게 복음은 뭘까요? 연차? 휴일? 아니, 로또? 당첨? 뭘까요? 요즘에 보니까 지난주에 수능이 있었는데 합격, 승진, 이 연말이 돼서 인사 문제가 아주 긴박하게 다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다 복음일 수 있어요. 근데 마가에게는 그게 복음이 아니고, 연차가 복음이 아니고, 로또가 복음이 아니고, 아파트 당첨이 복음이 아니고, 예수가 복음이라고. 이게 말 한마디에 짧은 글이지만 너무 귀한 말씀이 이 말씀 속에 담겨 있어요. 복음이라는 말은 희랍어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이 말은 전쟁터에서 사용되어지던 말이에요. 남편과 아들을 전쟁터에 보내고 결과를 초조하게 기다리는 성 안에 있는 다른 가족들, 만약 그 전쟁의 승리면 문제가 없지만 그 패배라 그러면 그들의 노예가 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빨리 도망을 가야 되는. 주전 사백구십 년 페르시아와 그리스가 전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테네와 페르시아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상대입니다. 지는 게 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전쟁 속에 그래도 혹시나 기다리고 있었던 그 아테네의 시민들, 그때 들려졌던 우리가 승리했다고 하는 소식, 그게 바로 유앙겔리온. 바로 오늘 여기 마가가 전하고 싶은 이야기. 마가는 그 우리가 승리했다, 우리의 왕이 됐다, 우리의 문제가 해결됐다고 이야기하는 그 승리의 소식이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예수라고 하는 말은 자연인의 이름이고 조경열 이런 말이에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직분, 직함을 말하여 예수가 누군가, 조경열이 목사다 라고 하는 의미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그런데 그리스도라는 말의 원래 뜻은 기름을 부었다고 하는 말인데, 성경 속에 고대인들도 기름을 붓는 사람은 세 종류. 하나는 왕, 또 하나는 제사장, 또 하나는 선지자. 바로 예수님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하는 말은 그가 왕이요, 그가 제사장이요, 그가 선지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즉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다고 하는 말씀이 바로 마가가 고백하는 복음이 옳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의 가장 큰 문제가 뭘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제가 어렸을 때는 이 키가 작은 게 문제예요. 성장하면서 말을 못하는 게 문제라. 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런데 인생의 가장 큰 문제는 죄 문제. 또 하나의 문제는 죽음의 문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한다고 하는 것이 인간의 가장 큰 문제. 부족해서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욕심이 죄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우리를 살아내게 한다고 하는 삶의 고백. 그 죄의 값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사람이 한번 태어나 죽는 것은 하나님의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이야기했어요. 이 죽음의 문제. 인생을 살다 보니까 정말 한 분 한 분이 다 가셔서 사랑하고 존경했던 분들이 다 가고 가는, 가고 마는 세상을 날마다 그 소식을 들으며 살아가는 게 참 기가 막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젊었을 때는 천년만년 살 거 없고 죽음은 다가올 것 같지 않지만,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사람 피할 수 없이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에요. 고대인들의 모습 속에 사람이 죽으면 미라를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왜?
죽음으로 인생이 끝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아직도 죽음 속에서도 남겨놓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죄와 죽음에 붙잡히는 인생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죽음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게 다른 게 아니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죽음에서 끝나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는 그 은혜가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래서 그분이 죽음의 첫 열매로, 부활의 첫 열매로 사신 것이었습니다. 그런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 그랬지만 누구에게나 그리스도가 복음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는 복음이 되고 누구에게는 복음이 아닐까? 오늘 성경이 말했어요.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설명하면서 사 절에 보니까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사람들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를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고 선포하지만 누구에게나 복음이 아니라 회개의 세례, 즉 회개하는 자들, 그래서 세례 받는 자들이 그리스도가 복음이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여기 마가를 통하여 세례 요한을 통하여 증거되고 있는 거예요. 회개라고 하는 말은 메타노이아, 돌아선다고 하는 말이에요. 자기의 죄를 깨닫고 내가 어둠 속에 있는 존재인 걸 깨닫고 돌아서게 됐을 때 바로 그에게 그리스도가 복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간에 권복순 자매를 만났어요. 그분은 이 티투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처음 나온 사람이고, 그래서 여기서 양육되기보다 지금 주일이 비번이라 나오질 못하니까 그게 아니라 그러면 지역의 교회로 돌아가서 거기 등록하고 거기서 세례를 받는 게 좋겠다 싶어서 등록을 하게 했어요. 근데 지난 주간에 만났는데 아, 이번 성탄절에 세례를 받으려고 했는데 아, 그래서 온 지 육 개월이 아직 안 됐다 그래서 세례를 못 받는다고, 내는 부활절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그래서 제 마음속에는 안타까움도 생각하면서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래서 개척교회 가서 등록하고 복음에 받은 자로 세례받게 되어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세례는 육 개월이 되었다고 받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죄를 깨닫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자는 누구든지 세례받을 자격이 있는 것이죠.
시간이 끝났다고 오래 교회 생활했다고 그래 세례받는 게 아니라 예수를 구주로 고백, 즉 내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을 깨달게 되어졌었을 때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되고 복음이 그 안에 찾아왔을 때 복음의 사람이 되어졌음을 증거하는 증표가 세례 예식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성경 마가는 또 한 가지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팔 절에 보니까 다 같이 팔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을 세례를 베푸시리. 즉 요한이 나는 너희들에게 세례를 주지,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 주실 분이다. 여기 두 가지 중요한 것이 있어요. 물로 세례를 회개하고 물로 세례를 받는 게 중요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성령의 세례가 그 가운데 임한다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세례가 따로따로 있다, 그 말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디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물로 세례를 받는 의지의 결단을 따라 물을 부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부어준 그 물 위에 하나님이 주시는 세례의 은혜, 은혜 성령의 역사가 함께 더불어 만났을 때 복음의 능력이, 복음의 역사가 임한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나는 요즘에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고 있어요. 지난 두 주간에 있었던 일, 여기에 이제 이 공항 시설이니까 공항 사람들이 와요. 근데 지난 주간에 세 사람이 왔어. 와서 차 한 잔 같이 드시겠냐, 차 한 잔만. 근데 그 세 사람이 다 크리스찬인데 다, 그 말을 먼저 하면 안 돼. 그분이 다 소방팀에서 온 사람인데 다 크리스찬이야. 한 사람은 크리스찬은 아니고 어렸을 때 교회 다녔대. 그래서 내가 다 설명하고 우리 톡방 같이 하자. 내가 말씀 하루하루 다 드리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그렇게 하자 하기로 해, 세 사람. 근데 지난주가 초에 또 한 사람이 왔어. 소방팀에서 왔다. 알고 봤더니 이정희 권사님이 온 거요. 그분도 소방팀인데 여기 최 권사님 같은 교회 다니시는 권사님이죠. 그분도 크리스찬이요. 같은 소방팀이에요. 어저께 또 한 형제가 왔어요. 소방팀에서 왔어요. 그래서 예수 믿느냐고 그랬더니 자기 예수 안 믿는데 어떻게 여기 왔느냐고. 교회 안 다닌데 여기 왔느냐고. 제가 그랬어요. 여기 와서 이여수와 선교사님을 찾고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상황을 이야기해서 그리고 여러 가지 코로나 때 있었던 이야기를 전해주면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다가서는 마음이 있는 거야. 그제야 그랬어요. 당신 이곳에 온 것은 당신 힘으로 온 게 아니라 당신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서 당신의 발걸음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것이라고. 누구보다 더 적극적으로 내가 드리는 차를 마시고 앉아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톡방 이야기도 하고. 환경신우회팀 만들어졌는데 두 번째 타자가 소방신우회로구나. 그래서 이정희 권사님과 이미 약속했어요. 우리 조만간에 한번 만나자고. 그래서 벌써 다섯 사람 만난 거 아니야. 그러면 신우회 할 만하지 뭐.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내가 찾아가 만나기 전에 하나님이 한 분 한 분을 이렇게 만날 수가 없어. 두 주간 동안 다섯 사람 소방팀에서만 만났어. 당신 발걸음으로 찾아왔어. 성령의 역사가 이 가운데 함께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 우리가 계획한 그 이상의 하나님의 또 여러 가지 꿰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 붙든다고 붙들리는 게 아니잖아요. 눈이 있어 보는 것이 아니라 빛이 있어 보는 것처럼, 엔진이 있어 비행기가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공기가 있어야 날아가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만 하나님이요, 보여지는 건 우리들의 역사지만 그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역사가 바로 그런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돌아서는 의지의 결단과 그 의지의 결단 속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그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주시고 구원의 역사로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오늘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아멘입니까? 오늘 마가가 복음의 시작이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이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다른 성경은 없어. 여기 마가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이라고 이야기하고 복음의 시작이라고 이야기할까? 마가가 누군지를 봐야 돼요. 마가가 누굴까요? 여러분, 마가는 성경을 쓴 사람 그 정도가 아니라, 아니, 마가는 예수님 제자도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쓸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 우리가 아는 대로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바나바 바울이 안디옥에 파송을 받아서 마가를 데리고, 바나바의 조카가 마가거든요. 같이 갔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도중에 돌아왔잖아요. 어떻게 보면 복음의 실패자요.
그런데 초대교회가 어디에 모였다 그랬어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어요. 백이십 명이 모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마가의 다락방은 백이십 명이 모일 정도면 이보다 더 큰 거요? 부잣집 아들이요. 예루살렘 수도권의 서울 한복판에 사는 부잣집 아들이요. 뿐만입니까? 마가가 복음을 전하는 데 실패한 사람이었지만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은 바울에게, 바울이 디모데에게 편지할 때 너가 올 때 마가를 좀 데리고 오라 그렇게 부탁하는 얘기가 있어요. 내게 유익한 사람이라고. 베드로후서 사 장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베드로가 편지를 내면서 마가의 인사를 같이 정하는 거예요. 마가는 내 믿음의 아들인데 내 인사만 아니라 마가의 인사까지 함께 전하는 거예요. 여기 마가가 복음서를 쓸 수 있었던, 왜냐하면 베드로는 이 희랍 세계에서 유대말만 하지 다른 말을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요. 국제언어를 못하는 사람 베드로는 통역관이 필요했어요. 누가 통역을 했어요? 마가가 통역한 거예요. 바울에게도 좋은 조력자였어요. 부잣집 아들이요. 인텔리전트요. 그리고 젊은 사람이요. 그가 베드로와 바울을 끝까지 도운 사람. 베네치아를 갔다 왔더니 거기, 거기 광장에 마가 기념교회가 있어요. 이집트에서 마가가 순교해가지고서 그 순교하을 기념해서 유해를 갖다가 그 옮겨다가 거기다가 기념교회를 세웠던 거예요. 옮겨올 수가 없어가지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돼지고기 속에 숨겨가지고서 와가지고 거기다가 기념교회를 세웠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순교로 복음을 전했어요. 나약했던 마가, 아니 예루살렘 한복판의 부잣집 아들이었고 최고의 지식을 갖고 있었던 그 마가가 어떻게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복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마가가 살던 집 로마에는 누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가이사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로마의 황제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가이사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분이 바로 복음이라고 증거하는 이야기가 오늘 마가복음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교회록의 시작이라 그랬어요.
마가에게 예수님이 복음이 되었듯이 우리 모두에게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시작이다. 뭔가 설레고 뭔가 기대가 되어지는 그런 출발 아닙니까? 마가가 살던 삶은 그렇진 않았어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것 때문에 핍박과 고난과 베드로와 바울은 목숨을 바쳐야 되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어요. 어쩌면 예수 얘기만 들으면 고개를 푹 숙이고 왜 예수 믿고 이런 고생을 해야 되나, 아마 그래야 됐을 뻔, 그 마가의 시절에. 그러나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은 그렇게 어둡고 캄캄하다 할지라도 예수를 알았으니 내게는 예수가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씀하는 이 마가의 고백은 정말 특별한 고백이요. 우리의 삶이 어떠하든지 답답하고 억울하고 힘들고 깜깜함이 있습니까? 마가에게 예수가 복음이 되어졌듯이 우리 모두에게도 예수가 복음이 되어지는 그런 삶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